이제 죄를 미워하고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근데 정말 이 말이 정답이에요. 이 말이 정답이다. 정말 이 말이 정답인 게 생각보다 <clears throat> 누군가를 미워하면 자기만 손해다. 그러니까 그 죄를 미워한다는 말이 사실 그냥 그 잘못 자체만 미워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 너무 미워하지 말라는 말은 진짜긴 해요. 그러니까 죄로 이제 시시비비를 가리고 어차피 어쨌든간 있을 수밖에 없어요. 뭔가 실수나 잘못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제가 사실 생각을 너무 깊게 하지 말라는 말을 자주 하는데, 생각을 너무 깊게 하지 말라. 왜냐하면 생각해봤자 생각나는 게 남이 나에게 못해준 것밖에 생각 안 나요. 근데 진짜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 시간에 그냥 놀던지, 차라리 놀아라. <laughs> 차라리 놀아라. 아니면은 그냥 뭐라도 해라. 왜냐하면 생각나면 날수록 나한테 못해준 것밖에 생각 안 나요. 정말로. 그러니까 너무 또 다른 사람을 그렇게 또 남의 사람 말에 막 트집 잡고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진짜 이거만 100번 잘해줘도 한 번 못해준 것밖에 생각 안 나니까 그냥 남이 그걸 알아주길 기다리기보다 그냥 자기가 먼저 그냥 해버리는 게 마음 편하다. 그게 차라리 낫다. 그리고 돈 벌고 그냥 원하는 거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돈으로 가는 이유도 자기가 먼저 해버리는 게 마음 편한 걸 깨달으니까 그냥 자기가 그냥 먼저 해버리는 거죠.